어머, 보송이 어떻게 여기까지 나왔어?
에서 이
야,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왔어? <gasps> 웬일이니?
그러니까 사형 선고가 됐다가 무죄가 된 경우는
아이고, 힘도 좋아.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왔어, 포송이? 밖에 그렇게 나오고 싶었어?
서울고등법원 형사사부는 사형을 선고했던 정만명 씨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떨어져. 아우, 이삐 닮아가지고 아주 그냥. 응?
아내와 딸을 살해한 혐의로 구속 수감됐던 이 씨는 구속 아홉 달 만에 교도소 문을 나섰습니다.
장을 보게 되는데요. 세계적으로 이제 어, 이름난 동물원들이 기존의 법정에서 별로 볼 수 없었던 형식의 이제는 스위스 로잔 대학교의 법의학 연구소장인 토마스 크롬페처라는 좀 불가능하다.
그럼 애기들 잘 봐주고 있어. 응?
그 일곱 시 이후에 사망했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는 취지의 진술을 하거든요.
또 내려오래, 이삐야.
가장 결정적으로 욕조에서 시신들이 발견됐다고 했잖아요. 근데 경찰이 출동을 해서 욕조에 근데 물의 온도 그리고 어, 피해자들의 시신을 확인할 때 직장 온도를 확인하는 게 가장 정확하다고 하거든요.
아고고고고, 우리, 아이고.
그 직장의 온도도 어, 측정하지 않았어요. 물속에 있는 상황에서 물속의 온도를 고려하지 않고 그 시간과 시간 여러 가지 피해자의 시신 상태를 확인하는 것은 물의 온도가 어땠냐 이런 특수성이 전혀 고려되지
아빠한테 왜 그래?
그 현장에 출동했던 그 팀장이 내가 손을 넣어봤다라는 진술만 가지고 법정에서 그러면 어땠느냐 했더니 조금 따뜻했다라는 말 한마디로 굉장히 논란이 오히려 더 현장에 출동했던 과학수사요원들의 진술은 거의 대부분이 전부 다.